다음 상차지에 도착을 해가지고요. 기다리고 있는데 물건이 <laughs> 나오려면 좀 기다려야 된대요. 물건을 빼고 있는데 아직 다 안 나왔는데 기다려야 된다고 하네요. 근데 당일 배송이거든요? 당일차기야. 부평공장 늦게까지 하나? 늦게까지 하겠지? 그래서 일단 배가 고프니까 컵밥으로 끼니를 조금 때우고요. 제가 컵밥을 이렇게 먹지만 주말에는 거의 삼겹살을 무조건 다 먹고요. 그리고 주중에 한 번씩 밥 먹으러 휴게소로 갑니다. 이건 이제 바쁘게 움직일 때, 끼니 때울 때, 죽지 못해 살기 위해 먹는 겁니다. 배고프니까. 주말에 집에 들어가서 맛있는 걸로 몸보신 하고요. 그래도 이게 배고플 때 먹으면 뭐든 다 맛있어요. 에어컨 필터를 인터넷으로 샀는데 이거 교환이나 해야겠다. 응? 맛있어, 맛있어. 에어컨 필터. 보자, 보자.
보자 보자. 도라이바가 필요하구만. 도라이바가 필요해. 도라이바가. 그냥 뭐야? 오. 도라이바가 필요하고, 오케이. 도라이바만 있으면 되나? 네, 도라이바가 에이, 있었는데, 내 도라이바. 내 도라이바가 여기 있다. 흐! 흐! 뭐야, 왜 안 빠져? 에이. 그치, 안 빠질 리가 없지. 안 빠지면 안 되지. 아, 또 부러질라, 씨. 살살. 살살, 살살, 살살 합시다. 뭐야? 오씨. 어우, 부러지겠는데? 이러다가 부러지겠는데요, 이거? 아씨, 또 야만났어. 이거 몇 밀이야? 아하, 진짜. 아, 정말 한 방에 되는 게 없네요. 한 방에 되는 게 없어.
10mm, 14, 12mm? 10mm네. 10mm야, 10mm. 한 방에 되는 게 없어, 한 방에. 그쵸? 와, 뭐야, 이렇게 빡빡해. 개 빡빡한데? 우와. 역시 장비가 있어야 돼. 차 정비할 때는. 와, 이거 엄청 빡빡하네. 자, 이럴 때는 구리스를 쳐야죠. 뿌리는 구리스. 그리고,
아, 오늘도 되게 더럽네.
폭염주의보단데요.
아, 차 겁나게 밀릴 텐데.
그러게요. 금요일이라. <laughs>
더군다나 난 부평 가가지고.
저도 불편가요?
부평에?
예.
아,
와, 2017, 21년 7월 거야. 한 번도 안 갈았어.
어제도 싣고 왔는데 또 오늘도 이거 거기다 배차를 지랄.
<laughs> 집이 어디신데요?
사실
파주? 올라가야죠, 그래도. <laughs>
아니 양주나 이쪽으로 해야지. 양주 같으면 내일 아침에 내려줘요. 새벽에 가고. 뭐 엘리베이터 안 내려.
한 1시간 정도 기다려야 된다고 그러던데.
시간 맨날 기다려.
<laughs>
미리미리 내려가야 돼.
물건 준비 다 아직 안 됐다고. 근데 이거 당일, 부평 지금 당일이잖아요.
예.
거기는 뭐 24시간 해요? 부평은?
새벽 4시 반까지 가야 내려줘요. 그 이후에는 안 내려줘요.
아, 예. 내리면 돼요.
보자는
아, 네. 아, 더워라, 더워라.
글쎄 이거
오케이. 에어컨 필터. 이야, 2021년 거. 차주가 한 번도 안 갈았네요. 전 차주가. 이야, 이럴 수가 있지? 에어컨 필터를 한 번도 안 갈았어. 21년식이거든요, 차가. 대박, 대박.
아유, 하나씩 고치면서 내가 타야지. 내 돈 주고 내가 고치면서 타야지. 그쵸? 와, 이 전차주가 관리를 진짜 안 했다는 소린데 에어컨 필터도 안 갈 정도면은 이 차 관리가 진짜 안 됐다는 거죠. 아, 그렇잖아요. 진짜 하부도 한번 싹 손 봐야 돼. 하부도 손을 싹 한번 다 봐야 돼요. 차 관리를 너무 안 했다. 내가 봤을 때는 구리스칠도 한번 안 했을 것 같아. <laughs> 에어컨 필터 교환하는데 옆에 같이 부평 가는 아저씨가 자꾸 서 있어가지고 민망해가지고 멘트를 못했어요. <laughs> 아, 더워.
엠피온 하이패스입니다. 화물 하이패스 차로를 제한속도 이하로 진입하시기 바랍니다. 후불카드입니다.
와, 어떻게 3년간 에어컨 필터를 한 번도 교환 안 할 수가 있지?